결혼이란 영웅이 첫 장에서 죽는 로맨스다. 결혼과 죽음은 뒤로 미룰수록 좋다.
그렇게 싫은 놈이 선은 왜 보냐. 꼬박꼬박 또박또박.
솔까, 여기 이러고 처박혀 있다 내 운명을 놓치면?
돈 주고 사는 것도 운명이냐. 프로필 걸어놓고 일 등급 백 점, 이 등급 팔십 점. 연애해. 결혼할 생각 있으면 사랑을 하라고. 너 그러다가 진짜로 고박 쓴다.
No! 애정 때문에 결혼한 자는 분노 때문에 죽는다. 솔까 채박아, 사랑만으로 결혼해서 뭐가 남디? 분노가 남거나 아무것도 안 남거나. 틀려? 사랑은 허무하고 결혼은 허무맹랑하고. 틀려? 신발 꾸라지 봐라. 야, 단벌 숙녀 단수가 제발 신경 좀 쓰고 돈 좀 써.
오다가 터진 거예요. 돌발 상황이요.
그래, 네가 돌발상이라니까 내가 돌발 질문 하나 할게. 시체 닦은 돈, 살인 현장 청소하고 받은 돈, 제약회사 마루타 뛰고 받은 돈, 번역하고 받은 돈, 돈, 돈! 그 돈 다 어쩌고 넌, 넌, 넌 맨날 욕꾸라지냐? 어?
받은 알바비는 전부 내 방 벽지로 발라요. 왜요? 최 선배.
최 선배? 유부남이랑 뭐? 쟤 결혼식 안 왔어?
집에 폰 두고 왔다고 전화 받았어요.
어,
폰 집에 있다는 연락이 왜 강설리한테 가?
긁어줘?
아, 아니요.
핀이나 고무줄 같은 거 없어?
아, 저기 집게는 있는데.
집사람이 나한테 전화했어?
네. 아, 톡을 연달아 보냈더니 급한 일인 줄 알고. 그렇게 웃지나 말지. 선배 신끝에 난 삐끗, 심장에 금이 간다고요.
스탠퍼드 왜 안 간다 그랬어? 교환으로 가 놀러 앉으면 되지 임마. 집이면 생활비 다 준다는데 왜 안 가? 일 년 뒤 그때 가서 걱정하면 돼. 가. 가겠다 그래. 기회 잡고 보는 거야. 그래야 미래가 달라져.
우리 연구실이 좋아요, 난.
스탠퍼드다. 뭔 헛소리냐? 네가 원하던 거 꿈꾸던 거 거기 다 있어.
놓고 싶지 않은 게 있어서요. 아직은.
그게 뭔데? 다시 생각해봐. 한 번만 다시. 응? 이게 아까워서 그런다. 이게. 잘 생각해봐.
어서.
그럼 수레는요?
오늘 밤새야 한다니까. 신고 내일 갖다 줘. 우산 네가 들어 임마.
네.
비마저 똑바로 들어 임마. 야, 내가 들고 간다.
민서방도 애프터눈 티 할래?
아니요, 저 비빔국수 하려고요. 장인어른도 드실래나? 방에 계세요?
응, 누워 계셔. 비 오잖아. 다리도 아프고 쑥마고 생각나 맘도 아프고.
등반 사고였다고요?
응, 평생에 트마울하지. 둘이 가서 혼자 돌아왔으니.
아니, 사고는 어쩌다 나셨는데요?
자세한 건 나도 몰라. 아버지 아이리스건이잖아.
살려줘. 살려줘, 씨발. 아, 샀어. 아, 안 돼. 아, 안 돼, 자유. 자유, 자유 끊지 마.
장인어른
어, 저 살려줘. 내가, 내가 잘못했어. 어, 어.
뭘 잘못하셨는데요?
끊지 마! 끊지 마! 끊지 마, 지훈아. 그, 그, 안 돼. 자유 끊지 마. 네, 네, 네 딸이, 네 딸이 나한테, 나한테 있어. 어, 어.
당신 거기서 뭐해?
깜짝아, 씨.
국수 만다며 섬섬옥수로 직접.
아, 드실까 해서 왔는데 주무시네.
주무시면 문 앞서 그냥 나오면 되지 거기서 고개 박고 뭐 한 거냐고.
악몽을 꾸시길래 땀 봐봐, 식은땀 흘리시잖아. 닦아드리려고 그랬지. 어, 아, 일어나셨어요?
뭐야?
아, 식은땀 흘리시길래.
땀뿐이었어?
예, 식은땀뿐이었습니다.
주문하시겠어요, 손님?
나 최진원 씨 와이프인데 오전에 통화했죠, 우리?
아, 네.
나와볼래요?
네?
이거 신어요. 이백사십인지 이백사십오인지 몰라서 두 개 샀어요. 이백오십까지는 안 되죠? 바꿔 신어요. 남의 신발 불편하잖아.
잘 신었단 인산 제가 직접 할게요. 사오신 운동화 제 취향이 아니라서요. 가지고 가세요.
카모마일 잔으로. 카페 일 힘들지 않아요? 돈도 안 되고 시간만 먹고.
바캉스 나온 거예요. 집이 찜통이라서. 연구실도 가깝고 커피도 배우고. 죽은 사람들 말고 산 사람들 속에 있고 싶어서요.
죽은 사람들이요?
시체 닦거든요. 피가 낭자한 살인 현장도 닦고.
가져다 줘요. 할 얘기 있으니까. 조심성이 없는 법이죠, 젊음은.
저한테 왜 이러세요?
피나요? 경고문 같은 거 절대 안 읽죠? 눈앞의 것만 보고 보이는 대로 생각하고 차 우리는 시간도 못 갈 고집을 피워 낭패를 보고. 신발 신어요.
전 혼자서 좋아하는 거예요. 오해 푸세요.
발 안 봐도 돼요? 빨리 처치 안 하면 파상풍 걸려요.
걱정이 많죠, 나이 들면. 세상의 칠 다 한다고 생각하니까 참견도 많고. 살아온 대로 보고 생각하고 차 우리는 시간도 못 갈 판단력으로 가르치려 들고 모든 걸 통제해야 안심이 되고 돌발 상황엔 대처 능력이 현격히 떨어지죠. 경고문 필요 없어요. 절대로 안 읽을 테니까. 내 감정은 내가 알아서 해요. 내 사랑도 내가 알아서 할게요. 앞으로는 이런 수모, 저런 수고 사양할래요.
그 사랑이 안녕하길, 무사하길 바랄게요.
제 사랑은 제가 지킬 테니까 사모님은, 아니 아줌만 아줌마 사랑이나 지켜요. 부디 아줌마 사랑도 안녕하길, 무사하길 바랄게요.
사선 넘지 마. 넘어오면
넘어가면 저 죽나요? 사선이라면서요. 하긴 아무것도 안 했는데도 이 정도인데 뭐라도 하면.
해봐 어디. 어떻게 되나.
운동화 갖고 가요.
버려.
에이, 음. 그래?
어, 오빠!
비비디바비디부 짠. 웬 신발이 두 켤레씩이나?
갖고 가서 뒀다가 애들 신겨. 내년이면 신겠다.
네 거 아니야?
응, 내 거 아니야.
에이,
뭐해? 왜 벗어?
청춘이 부러워서 그런다. 왜? 아, 명함 나왔어. 한번 봐봐. 요까이 건 오빠가 치울게. 뭐 손님들 와도 맨발이 카페 컨셉이겠거니 할 거야. 그러니까 눈치 보지 말고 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게. 어?
어.
갈! 갈! 악할 길이 멀기에 서글픈 나는 지금 맨발의 청춘.
이게 왜 당신 손에 있어?
봤거든. 당신이 걔한테 신겨주는 거.
그래서 쫓아가 찾아왔어?
새 운동화로 바꿔줬어, 걔.
당신이 왜?
당신 아내니까. 내 품위보단 당신 품위를 지키고 싶었으니까.
그냥 후배야. 어떻게 그런...
좋아한대. 걔 당신 사랑한대. 나보다 열 살 어린 여자 어떻게 생각해? 당신도 걔가 이쁘지. 여리여리 보들보들 아릿하고 애잔하고 보호해주고 싶잖아.
도해강!
사랑이면? 당신도 사랑이면 뛰어나 우산 씌워주고 신발 벗겨주고 걱정해주고 웃어주고 늘 전전긍긍 조마조마 바라보고 살피고 나타나고 생각하고. 나한테도 그랬어 당신. 나랑 당신도 그렇게 시작했다고.
아니야. 정말 아니야.
걔가 흔들어도 당신 정말 안 흔들릴 자신 있어?
난 안 흔들려, 도해강. 안 흔들려. 난 안 흔들려, 도해강.
밥은?
먹었어.
저녁은 늦어?
밤샐 것 같아. 가봐, 바쁘잖아.
왜 점점 더 대화거리가 없어지는 걸까? 밥이 다야. 서로에게 궁금한 것도 책임져야 하는 것도. 문자 주고받을 때만 부부 같아. 강설리 만나고 왔어. 좋아한대. 걔가 당신 사랑한대. 알고 있으라고. 혹시라도 나중에 걔가 고백하면 당황하지 말고 잘 대처하고. 애잖아. 아직 어리니까 제 맘 컨트롤 못하고 앞으로도 계속 당신 바라보고 사진 찍고 보내고 그럴 수 있어. 학교에 괜한 소문 나서 낭패 보지 말고 당신이 잘 컨트롤해. 어른이잖아, 우린 이제. 어른이 왜 어른인데. 새로 사줬어, 걔.
어른답게가 먼저가 아니라 사람답게가 먼저야. 당신 항상 답지부터 찾지. 그래, 찾아야겠지. 하지만 같은 답도 푸는 방법은 사람마다 달라. 이해가 안 되는데 이해를 못 하겠는데 외워서 풀려고 하지 마.
바람 빠진 풍선 쫓아가 봐야 땅으로 꺼지거나 나뭇가지에 걸리거나 김새라고 여보, 김 빠져 밍밍하라고. 걔 고백도 걔도.
그래도 우린 네 언니가 있어서 단박에 알아볼 수 있어. 나타만 나. 엄마 앞에 나타만 나 연기야. 아니야. 또 무슨 경을 치려고. 까무라치지. 기절초풍하지. 안 그래도 저 살아온 거 싫어 죽는데 길길이 날뛸 거야. 팔딱팔딱 못 참아 할 거야. 날, 널.
회사 돈을 한 푼도 도둑질한 적이 없으니까요. 회사가 그 사람한테 덤탱이 씌운 거예요, 전부.
이 여자 수배.
네.
누가 싼 똥이지? 싼 놈이 치워.
예, 회장님.
도 변호사 작품이에요, 아빠. 아빠 며느리 벼랑으로 사람 내모는 재주 탁월하잖아요.
전사지? 워리어.
전사는 무슨 <laughs> 킬러지.
응? 뭐야? 아, 받아쓰기 몇 개 났다고 고세자냐 고세? 자, 맞춤법 세 개 이상 틀렸단 봐. 어? 땡. 변태지 변퇴냐? 땡. 외이도? 외이도가 뭐야? 섬 이름인가? 이거 왜 적어놨대? 아, 어떻게 너는 여행 한 번도 못 시켜드리고 뭐했냐 너는.
여기 제본한 거.
어, 서랍에 좀 넣어줘.
네.
우리 천사 자니? 잘 자? 아빠 꿈에도 가끔 나타나주고. 응? 설아, 은솔아, 아빠는, 아빠는 은솔아, 미안해. 은솔아.
자, 와이프랑도 한잔해.
헤어지자 우리.
뭐?
더 미워하기 전에 헤어지자 도해강.
알아. 당신 요즘 나 미워 죽는 거. 근데 다들 이뻐 죽다가 미워 죽고 불쌍해 죽으면서 늙어가. 체념하잔 얘기 아니고 극복을 하잔 얘기야. 당신은 내가 미워 죽지만 난 여전히 그래 내가 할게. 당신 넘치게 줬어. 알아. 아니까 이제부턴 내가 당신 이뻐 죽을게. 여보, 나 늑대잖아. 당신은 식었지만 나는 아니야, 여보.
극복이 안 될 것 같다, 난. 우리 소리 어떻게 애가 찬 소리가 나와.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보낸 지 얼마나 됐다고. 왜 잊어, 왜? 어떻게 잊어? 잊은 척하는 거면 그거 하지 마. 노력하는 거면 노력도 하지 말란 말이야. 엄마잖아. 부모잖아. 우리 소리 불쌍하잖아. 너 멀쩡한 거, 너 괜찮은 거 못 보겠어 난. 끔찍해, 싫어, 미치겠어. 내가 널 못 견디겠다고.
얼마나 망가져 있으면 되는데. 얼마나 슬퍼하면 되는데. 일 년이면 돼? 삼 년이면 돼? 일 년은 짧고 삼 년은 괜찮아? 오 년이면 충분해? 산 사람은 살아야 하잖아. 죽은 애 붙잡고 뭘 어쩌자는 건데? 보내야 살지. 잊어야 살지. 난 잊었어. 난 그 애 잊었어.
뭐, 그래? 그래? 변했어 너.
변한 건 네 사랑이지.
신메뉴 개발했다.
네?
게사료.
네.
내가 주는 게사료를 맛있게 쳐 드시든가 아니면 유기견이 되시든가, 그거는 잘나신 독고대리님께서 알아서 선택하세요.
죽은 김선용이 왜요?
애인이 있네요. 살아서 꿈틀꿈틀. 팔딱거리기 전에 처리하라고 회장님께서.
네?
여자 수배해서 일단 뭘 알고 있는지 확인한 다음 대응 전략 짭시다.
회장님께서는 어디까지 하시는데요?
<laughs> 모르죠. 그 양반 속이야. 알면서도 모르는 척, 모르면서도 아는 척. 알려들면 다쳐요. 그렇게 회장님 눈에 차고차고 또 차서 뭐 하려고 그래요?
그러게 일을 왜 그 지경으로 만드셔가지고.
어머나, 푸독신을 그 지경으로 만든 건 나지만 김선용의 김선용 애인까지 일을 이 지경 만든 건 도변 작품이네요.
열 시까지 학교로 갈게. 같이 들어가.
수고했어.
삼월에 일본에 쓰나미 났을 때 무슨 생각했어요?
어?
일 분도 안 돼서 모든 게 쓸려가 끝나버리는 거 보고 저 엄청 충격 먹었어요. 한 희생자가 십 년 전에 쓴 편지가 유족한테 도착했다는 기사를 봤어요. 기쁨이 됐을 편지가 슬픔으로 끝나버렸죠. 어쩌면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었는데 끝내 후회만 남기고 떠난 사람한테도 남은 사람한테도. 그때 결심했어요. 미루면 안 되겠다. 고백은 해야겠다. 고백은 하고 죽어야겠다. 좋아해요. 아주 많이, 아주 오랫동안 좋아하지 않으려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면서 선배 좋아해왔어요.
번지수가 틀렸다. 나 유부남이야, 임마.
번지수 따위 신경 안 써요, 나. 누굴 좋아하는 일이 죄가 되고 죄의식이 되고 좀 힘들어서요. 억울하기도 하고. 그래도 얘기하고 나니까 속은 시원하네요.
시원해졌으면 됐어. 이 얘기는 오늘로 털자. 둘이서 이 얘기하는 거 오늘로 끝이다, 강설리.
어? 재수, 아, 혜근 씨.
우리 그인 아직 멀었어요?
진원 연구실이 없어요. 내일 오전에 발표 있어서 딴 데서 리허설하고 있어.
아니, 전화를 안 받아서.
아, <laughs> 충전 중이에요 지금. 강설리랑 같이 있는데 전화해볼까요?
강설리랑 같이.
데려다 줄게, 와이프 차로. 기다리고 있을 거야. 고생했는데 같이 국밥 한 그릇 먹고 가. 임마.
잡고 보라고 했잖아요, 선배가. 그래야 미래가 달라진다고.
저기요, 엘리베이터 고장.